안녕하십니까. 요가 강사 안미정입니다. 자, 오늘도 바로 한번 진행해 볼 텐데요. 우리 어, 편하게 한번 자리에 앉아보시고, 앉으신 상태에서 우리 습관적으로 발의 위치가 편한 쪽으로 앉으셨을 거예요. 반대로 바꿔 앉아주실게요. 자, 그대로 발뒤꿈치가 회음부 가까이 가지고 오시고 발이 허벅지 밑이나 종아리 밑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자, 앞뒤로 어, 나란히 발뒤꿈치를 놓아둘 수 있도록, 그리고 양쪽 좌골뼈를 바닥으로 꾹 눌러줍니다. 자, 허리 곧게 한번 세워내시고 음, 그대로 두 손을 머리 뒤에 한번 깍지를 끼워볼게요. 자, 허리를 세우신 상태예요. 팔꿈치 살짝 열어주신 상태. 자, 우리 손바닥과 뒤통수가 멀어질 수 있도록 손을 뒤통수에서 떨어뜨려 볼 거예요. 자, 다시 원위치 돌아옵니다. 자, 우리 <clears throat> 옆모습으로 봤을 때 손이 뒤통수에서 멀어질 수 있도록, 자, 얼굴이 앞으로 나오지 않고 머리, 어, 얼굴은 그대로 위치하고 손이 떨어질 수 있게. 다시 원위치 한 번 더 손이 멀어질 거예요. 다시 원위치 한 번 더 멀어집니다. 자, 그대로 한번 유지해 보시고 거기서 우리 손으로 크게 원을 그려줄 거예요. 떨어진 상태에서 손을 위로 한번 올려줄게요. 그대로 오른쪽으로 천천히 낮춰서 왼쪽으로 원을 그리면서 뒤로 쭉, 다시 둘, 세 바퀴씩만 진행해 볼게요. 셋. 자, 다시 반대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다시 발, 어, 뒤통수에서 손바닥 쭉 떨어뜨려 놓으시고 둘, 하나, 천천히 다시 뒤통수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대로 손 풀어주시면서 어깨 가볍게 털어주시고, 자, 손목도 가볍게 돌려줄게요. 자, 우리 발뒤꿈치 다시 한번 회음부 가까이 가지고 오시고 양쪽 엉덩이 좌골뼈를 바닥에 뿌리를 깊게 내릴 수 있도록 하시면서 두 손 앞에 바닥 짚어줄 거예요. 천천히 두 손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걸어갑니다. 어깨 이때 올라오지 않도록 어깨에 내 체중을 기대지 않고 가슴을 쭉 열어주시면서 양힙 바닥 꾹 계속 눌러주시고, 자, 골반을 살짝 앞으로 쏟아내듯이 상체를 앞으로 숙여서 등이 볼록하게 올라가기보다는 등은 조금 더 판판하게, 자, 들판을 만들어내시면서, 자, 어깨에 기대지 않게 팔꿈치로 바닥 밀어내고 한 번 더 뒷궁둥이를 바닥으로 한 번 더 꾹 낮춰주시고 손 조금 더 앞으로 걸어가면서 상체 조금 더 숙여줄 거예요. 자, 이때 턱 당겨오시면서 목 뒤에 주름이 가지 않도록, 하지만 얼굴을 바닥으로 쏟아내지 않도록, 자, 뒤통수 천장 방향으로 끌어올린 상태. 자, 여기서 천천히 우리 두 손 오른쪽으로 한번 걸어갈게요. 한 번, 두 번. 자, 그대로 오른손으로 바닥을 꾹 밀어내시면서 왼손 쑥 바닥을 끌어당겨요. 자, 그래서 양쪽 어깨의 높낮이가 동일할 수 있게, 자, 왼, 오른손으로 바닥 한 번 더 밀어내서 오른쪽 옆구리 살짝 들어 올리고 왼손 바닥 끌어당기면서 등을 넓혀내시고, 자, 그대로 상체를 한 번 더 깊숙이 낮춰줍니다. 자, 왼쪽 엉덩이 바닥 꾹 눌러놓으신 상태 유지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다시 중앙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자, 반대로 왼쪽으로 걸어갈게요. 한 번, 두 번. 자, 손만 멀리 가지 않아요. 자, 그대로 왼손으로 바닥 밀어내시면서 오른 엉덩이 꾹 눌러주고 왼손, 오른손 바닥 끌어당기면서 자, 등을 넓혀줍니다. 다시 한번 왼손으로 바닥 밀어내면서 왼쪽 옆구리 한 번 더 들어 올리고, 자, 오른손 바닥 끌어당기면서 등의 높낮이 한 번 더 맞춰서 어깨 수평 유지, 한 번 더 상체를 깊숙이 낮춰줄게요. 자, 내 몸이 허락하는 위치에서 진행할 수 있도록 오른 엉덩이 한 번 더 강하게 눌러낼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그대로 다시 중앙으로 돌아와서 한 번 더 깊숙이 낮춰줍니다. 가능하시면 쭉 앞으로 밀고 이마를 바닥으로 가까이 낮춰줄 거예요. 자, 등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 낮추고 가슴 열고. 둘, 하복부와 발뒤꿈치 맞닿았어요. 하나, 천천히 다시 마시는 호흡에 아주 올라올 수 있도록. 자, 그대로 다시. 자, 어, 오른손을 엉덩이 옆에 바닥을 짚어줄 거예요. 오른손 엉덩이 옆에 바닥. 자, 오른손 엉덩이 옆에 바닥, 왼손 꼬리뼈 위로 갑니다. 자, 오른 가슴 앞으로 꺼내주시고 천천히 오른손 오른쪽으로 걸어가면서 자, 왼쪽 엉덩이 들리지 않게 꾹 눌러주시고 팔꿈치 바닥 방향으로 살짝 낮출 거예요. 완전히 내려놓으면서 엉덩이 들지 않을게요. 자, 손으로 바닥 강하게 밀어내서 왼쪽 엉덩이 한 번 더 눌러주고 어깨 올라오지 않아요. 자, 왼가슴 한 번 더 열어주면서 시선 왼쪽으로. 천천히 왼손 옆구리를 스쳐 어깨를 지나 쭉 오른쪽으로 길게 펼쳐줍니다. 자, 양 어깨와 귀 멀어질 수 있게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 낮추고 손으로 바닥 강하게 밀어내시면서 측면을 한 번 더 길게 늘려주시고 시선은 어, 손끝, 턱끝은 겨드랑이, 얼굴 천장과 마주하시거나 자, 난 목이 좀 불편하다 하시면 정면을 유지한 상태. 자, 오른가슴 한 번 더 꺼내주시고 상체 앞으로 쫓아나오지 않도록 살짝 뒤로. 호흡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다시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자, 다시 반대로 진행할 건데, 자, 왼손 바닥 짚어주시고요. 오른손 꼬리뼈 위로 올라갈게요. 자, 나, 마찬가지로 왼가슴 앞으로 꺼내고 오른 어깨 열어주고 천천히 왼손 왼쪽으로 걸어갑니다. 자, 왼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오른 엉덩이 한번 꾹 눌러주시고, 자, 어깨 기대지 않아요. 어깨 낮추고 한 번 더 상체를 조금 더 낮춰줄게요. 자, 측면이 길게 늘어나요. 갈비뼈 사이사이 공간을 열어내시고, 자, 천천히 오른손 옆구리를 스쳐 어깨를 지나 손 길게 쭉 찔러줍니다. 시선은 정면을 보셔도 좋고요. 자, 얼굴을 돌려 천장 쪽으로 시선 손끝 따라가고 턱끝 겨드랑이 유지하셔도 좋습니다. 자, 내 목이 불편하지 않고 호흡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자, 어깨 올라가지 않을 거예요. 어깨 낮추세요. 한 번 더 오른 엉덩이 바닥 꾹 눌러놓고 호흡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올라옵니다. 자, 그대로 다시 어깨 가볍게 돌려주시고, 자, 두 다리 앞으로 펴줍니다. 자, 다리 가볍게 좌우로 흔들흔들 풀어줄게요. 무릎 뒤 툭툭툭툭 펴주시고, 자, 천천히 우리 두 무릎을 한번 세워볼 건데요. 발 사이 주먹 하나 간격. 자, 무릎과 우리 두 번째 발가락 같은 방향 유지할 수 있게 두시고, 자, 손의 방향은 바깥쪽을 향할 수 있게 뒤쪽으로 어깨 넓이로 짚어줄 거예요. 자, 우리 옆모습으로 같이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손 뒤에 어깨 넓이로 바닥을 짚어주시고 최대한 손, 어, 손바닥 바닥을 강하게 밀어낼 수 있도록. 자, 어깨 무너지지 않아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호흡을 크게 마시고 가슴을 확장시켜줍니다. 내쉬면서 원위치. 한 번 더 마시면서 가슴을 확장시켜줄게요. 내쉬면서 원위치. 자, 이때 발바닥으로 지면을 강하게 눌러주셔야지 무릎 벌어지지 않아요. 자, 한 번 더 마시는 호흡에 가슴을 쭉 위로 확장시켜줍니다. 자, 이때 고개 넘어가지 않게 턱 당겨오시면서 시선 자신의 가슴, 복부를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한 번 더 손으로 바닥 강하게 밀어내고, 자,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들어 올려줄게요. 발바닥 지면 강하게 눌러내세요. 자, 배꼽 당겨오실 거고요. 어깨 무너지지 않게 손으로 바닥 강하게 밀어냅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엉덩이를 쭉 들어 올려서 양쪽 팬티 라인을 쭉 펴줄 거예요. 자, 고관절 팬티 라인 강하게 펼쳐주시면서, 자, 가슴을 한 번 더 끌어올리고, 자, 고개 뒤로 넘어가지 않아요. 계속 당겨오세요. 많은 분들 고개 벌써 넘기고 있을 거예요. 턱 당겨오세요. 한 번 더 우리 가슴보다 치고 우리 팬티 라인을 삼각 라인을 조금 더 위로 쑥 끌어올려서 팬티 라인 쭉 펴시고 발바닥 지면 강하게 눌러내고 어깨 활짝 열어줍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다시 내려놓고 그대로 다시 다리를 펴줍니다. 자, 손목 가볍게 돌려줄게요. 팔에 힘 많이 들어갔을 거예요. 자, 다시 손 가볍게 털어주시고, 자, 그대로 다시 두 다리를 앞으로 쭉 펴주신 상태, 발끝 당기고 발뒤꿈치 밀고 두 손 무릎 위에 상체 앞으로 숙여주는 동작 진행해 볼게요. 자, 마찬가지의 골반을 앞으로 쏟아내듯이 허벅지 뒷근육을 엉덩이 쪽으로 끌어올려서 천천히 하복부부터 낮춥니다. 자, 몸 가만히 두고 고개만 숙이지 않도록. 자, 몸 가만히 두고 골반 가만히 두고 고개만 숙이지 않도록. 자, 허리 쑥 펴내시고 척추 위로 길게. 자, 허벅지 뒷근육 쭉 엉덩이 쪽으로 끌어올리면서 발끝 천장, 천천히 고관절 팬티라인 접어 하복부부터 내려가요. 많이 안 내려가도 괜찮아요. 손 발목 정강이 잡고 팔 사이로 가슴 한 번 더 쑥 꺼내줄게요. 턱 당겨오시고 호흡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올라올 수 있도록 그대로 다리 가볍게 좌우로 흔들흔들. 자, 두 무릎 세우시고 마지막 동작 진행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두 손은 뒤에 바닥을 짚어주실 거고 발 간격은 골반 넓이보다 넓게. 자, 두 무릎을 어, 오른쪽으로 꾹 낮춰줄 거예요. 이때 왼쪽 엉덩이 들리지 않게 꾹 눌러내시면서 양무릎 바닥으로 다시 중앙으로 돌아와서 오른쪽으로 낮추시면서 왼쪽 골반 바닥으로 꾹 눌러줍니다. 다시 한번 중앙으로, 왼쪽으로 오른 골반 들리지 않게 한 번 더 꾹 눌러주세요. 자, 마지막 오른쪽으로 낮추면서 왼쪽 골반 들리지 않게 꾹 눌러주시고 호흡 둘, 하나. 천천히 다시 중앙으로 돌아와서 자, 다리 모으시고 앉아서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두 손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